안녕하세요. 포천에 살고 있는 평범한 삼십 대 직장인 포천라이프입니다. 제 직업은 보육교사, 어린이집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시월 십팔일 월요일 출근 준비 중입니다. 요즘 물을 많이 마시려고 노력하는 중이라 텀블러도 챙깁니다. 하루에 두 컵 정도 마시는 게 목표입니다. 약도 챙겨 먹습니다. 출근합니다. 시월 놀이 주제는 세계 여러 나라. 아이들하고 다양한 나라의 랜드마크를 그려보는 중입니다. 아이들이 그림을 그리고 있는 종이는 요술 종이라고도 불리는데요. 슈링클스라는 제품입니다. 그림을 그리고 열을 가하면 크기는 줄고 단단해지는 신기한 물건이죠. 아이들이 그린 랜드마크 그림을 예열한 오븐에 넣어주면 이렇게 꾸깃꾸깃 구부러지다가 다시 쫙 펴집니다. 에이포 용지 반 정도 사이즈에 그렸던 그림이 이렇게 작아졌습니다. 고리를 끼워주면 열쇠고리 완성! 어린이집에서의 하루 일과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오늘 하루 아이들과 함께한 놀이에 대해 간단하게 기록하고 부모님께 전달할 사항, 제가 준비해야 할 것들도 기록합니다. 이번 주 금요일 국기 암송 대회가 있어요. 세계 여러 나라를 주제로 놀이하면서 틈틈이 준비한 국기 암송 대회. 국기를 보고 나라 이름, 수도를 이야기하는 건데 저희 반은 사십 개국으로 준비를 했어요. 선물로 줄 미니 트로피에 붙일 이름표를 만들려고 사이즈를 재는 중입니다. 할로윈 파티 때 쓸 놀이 도구도 배송이 되었습니다. 요거는 로켓 에어건인데요. 말랑말랑한 재질로 되어 있어서 아이들도 안전하게 가지고 놀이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평 하고 발사가 되는 건데 저도 재밌더라고요. 퇴근합니다. 저녁을 먹고 잠깐 컴퓨터를 켰습니다. 오늘 만든 슈링클스 열쇠고리. 아이들이 좋아하는 만화 캐릭터로도 만들어 보고 싶다고 해서 도안을 찾아보는 중입니다. 어린이집에서 일하려면 웬만한 만화, 캐릭터는 알고 있어야 아이들 대화에 낄 수 있습니다. 국기암송 대회 상장도 준비하고 트로피에 붙일 이름표도 만들어 봅니다.
시월 십구일 화요일, 비타민을 챙겨 먹고 출근 준비를 합니다. 출근합니다.
배꼽을 보여줬어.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 삼십팔.
아이들이 모두 하원했습니다. 오늘은 퇴근하기 전에 놀이 환경 구성을 하려고 해요. 환경 구성. 아이들의 놀이가 더욱 활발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놀잇감이나 또는 주변 환경을 준비해 주는 거예요. 새로운 환경 구성과 새로운 놀잇감은 아이들의 관심을 끌고 다양하고 새로운 놀이가 이루어지게 합니다. 종이 상자에 색지를 열심히 붙이고 있는데요. 제가 지금 뭘 만들고 있을까요? 짜잔! 바로바로 화덕입니다. 저희 반 놀이 주제가 세계 여러 나라예요. 세계 여러 나라 간식도 먹어봤고 다른 나라 음식도 만들어보고 싶어서 요리 실습 메뉴를 아이들과 정했거든요. 결과는 피자. 저는 개인적으로 타코를 만들어보고 싶어 열심히 영업을 했는데 저만 뽑았나 봅니다. 그래서 교실에 피자 가게 놀이를 준비하는 중이에요. 아까 만든 화덕은 피자를 구울 곳이고요. 동그랗게 자른 우두락에 색지를 붙여서 잘 감싸줍니다. 피자 도우 완성입니다. 피자 도우 테두리에 글루건을 쏘고 플레이콘을 붙여줍니다. 피자 테두리처럼 보이기도 하고 이렇게 하면 도우에 올린 재료들이 바깥으로 떨어지지 않더라고요. 치즈 고구마 크러스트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이번엔 피자 도우보다 조금 더 크게 오린 우두락으로 만들기를 합니다. 우두락에 글루건을 쏘고 색지를 붙여줍니다. 짜잔! 서빙보드 완성입니다. 화덕이 뜨거우니까 서빙보드에 도우를 올리고 이렇게 화덕 안에 피자를 넣어줍니다. 피자에 올릴 피자 토핑도 준비하고 아이들이 그려준 피자 그림으로 화덕을 꾸며주면 이탈리안 피자 가게 완성입니다.
퇴근합니다. 퇴근이 늦었지만 가끔씩 이렇게 환경 구성하고 가는 날은 기분이 좋습니다. 내일 아이들이 어떤 반응을 보일지 너무 기대되거든요. 시월 이십일 수요일, 오늘 아침은 사과입니다. 출근합니다. 오늘은 부모 참여 수업이 있는 날. 전직 여군이셨던 학부모님께서 세계 여러 나라 주제에 맞춰 이야기 나누기 활동을 준비해 주셨어요. 육이오 한국전쟁에 대한 이야기와 한국전쟁에 도움을 주었던 국가들. 저희 반 친구들은 국기가 나올 때마다 수도까지 이야기하며 정말 집중하는 모습을 보이더라고요. 놀이 시간, 피자 가게 놀이 중입니다.
소세지 가득 넣어서요.
도우 위에 소스도 듬뿍 발라주고 여러 가지 토핑을 올려 조심조심 화덕에 넣어 구워줍니다.
얼마나 기다려야 되나요?
퇴근하기 전 국기암송 대회 준비를 합니다. 트로피 이름표는 라벨지에 출력해서 코팅합니다. 가위로 잘라서 바로 붙일 수 있어요. 코팅한 라벨지를 열심히 오려줍니다. 오려놓은 라벨지를 트로피 앞부분에 붙여줍니다. 퇴근합니다. 시월 이십일일 목요일 출근 준비를 합니다. 출근합니다. 오늘은 피자 만들기 요리 실습을 하는 날입니다. 재료는 그릇에 담아 준비하고 요리 실습에 필요한 도구들을 챙겨줍니다. 피자 도우로 식빵을 사용할 거예요. 식빵 테두리는 질기니까 가위로 잘라줍니다. 요리 실습 시간. 피자 만들기 아주 간단합니다. 식빵 위에 소스 바르고 준비된 재료 차곡차곡 올려주면 끝! 피자는 오븐 대신 전자레인지에 일 분만 돌려주면 됩니다. 피자가 구워지는 동안 피자 배달이 왔습니다. 망고 주스는 서비스래요.
망고 주스예요?
퇴근하기 전 다음 주 할로윈 행사 준비 중입니다. 이번 할로윈 행사에서 저는 유아반 게임을 맡았어요. 제가 만들고 있는 건 미스터리 박스. 구멍이 뚫린 상자에 손을 넣어서 촉감으로 안에 있는 물건을 맞춰보는 놀이를 해볼 거예요. 퇴근합니다. 시월 이십이일 금요일 출근합니다.
십일월에 이 학기 부모 상담 일정이 있어 상담 설문지, 상담 일정표를 출력해 가정으로 보냅니다. 어린이집 상담은 부모님이 원에 방문하셔서 진행하는 대면 상담이나 전화 상담으로 진행되는데요. 요즘은 원 방문이 어려워 전화 상담으로 진행을 합니다. 상담 일정표에는 상담 방법이나 가능한 상담 시간을 기재하고 상담 설문지에는 부모님이 상담하고 싶은 내용이나 궁금한 점을 기록해 원으로 보내주십니다. 교사는 상담 설문지, 상담 일정표를 토대로 상담을 준비하고요. 오늘도 계속되는 피자 가게 놀이. 피자 가게에 손님들이 많이 와서 쿠폰을 만드는 중입니다. 피자 열 판을 먹으면 피자나 치킨 하나를 무료로 준다고 합니다. 길었던 한 주가 끝났습니다. 한 주의 마무리는 주간 계획안, 가정통신문, 키즈노트에 업로드하기. 어린이집 선생님의 일주일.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완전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